이번 시간에는 우리 메뉴 표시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메뉴 표시하는 방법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바탕화면에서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나타나는 메뉴들이요. 그때 이제 메뉴들을 보게 되면 오른쪽 끝에 이렇게 삼각형이 붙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런 삼각형이 붙은 것들이요. 이런 것들이 부-, 붙어 있는 것은 이 메뉴 안에 또 다른 하위 메뉴가 있다. 그걸 이제 나타내는 게 우리 요 삼각형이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 보게 되면 이렇게 V자 체크 표시된 거 있죠. 얘는 요 상태 표시줄을 일하는 거, 얘가 이제 선택이 돼서 적용이 된 상태를 보고 우리가 나타내는 거고요. 이렇게 V자 표시는 우리가 동시에 여러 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메뉴 앞에 동그라미 표시된 거예요. 메뉴 앞에 동그라미 표시된 게 지금 여기 있죠. 자, 요 영역이요. 요 영역에 있는 것들 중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반드시 반드시 꼭 한 개는 선택을 해야 돼요. 만약에 내가 아무것도 선택 안 하겠다? 못합니다. 반드시 이 중에서 한 가지는 꼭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, 내가 만약에 이 중에서 여러 개를 선택하겠다? 그것도 못합니다. 그래서 한 개는 꼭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중에서 딱 한 개만 선택을 할 수가 있더라. 그 표시가 이제 요 동그라미 표시고요. 그 다음에 메뉴 뒤에 보게 되면 점점점 표시된 게 있어요. 자, 지금 요 세부 정보 선택하고 요 뒤에 보니까 점점점 있죠. 그 밑에 봐도 현재 폴더 사용자 지정하고 또 점점점 붙어 있죠. 요런 것들이요. 요런 점점점이 붙어 있는 것들은 내가 얘네들을 클릭했을 때 이제 새로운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 걸 보고 얘기해요. 그래서 이 점점점 표시가 대화 상자가 있다. 내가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제 대화 상자가 뜬다. 그걸 이제 나타내는 그런 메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얘처럼 오름차순 내림차순처럼 흐리게 표시된 거, 얘는 이제 비활성화된 거죠. 내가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다 없다? 없다. 현재 사용할 수 없는 메뉴, 그런 것들 메뉴상에는 있지만 내가 선택 못하는 거, 비활성화된 걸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메뉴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개 표시되는 것도 있고 이 중에서 몇 가지만 표시되는 것도 있고 있어요. 그때 이런 의미를 잘 기억하시면 우리가 좀 더 컴퓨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되겠죠. 해서 각각의 이런 표시 모양들이 뭘 얘기하는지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. V자 표시랑 요 동그라미 표시 있죠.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. 특히 동그라미 표시요. 얘는 이제 여러 개 중에 딱 한 개만 선택할 수 있는데 그때 꼭 한 개는 선택을 해야 된다. 요거 잘 기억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